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귀하고 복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닷가로 나가셔서 큰 무리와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곳에서 큰 무리를 모아놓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어, 큰 무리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병을 고침받고 싶고, 어, 그리고 귀신이 쫓아나가게 되고 싶고 큰 이적을 경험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그렇게 모였을 때 어떤 일을 하시느냐? 십삼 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핵심 사역 중에 한 가지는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어, 그들이 병도 고침받고 싶고 새롭게 되고 싶고 하는 마음들이 있었을 때 예수님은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 것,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 복음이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 그것들을 가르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걷는 이 길에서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가르침을 멈추는 순간 우리들의 성장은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가르침을 받-, 받고 배우고 그것에 힘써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큰 영역임을 알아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배우음의 자리로 나아가셔서 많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알아가고 더 많이 고민하고 나누고 하는 우리들의 신앙 공동체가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걷게 되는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제자들도 부르시고 하실 때 예수님이 참 식사를 많이 하셨거든요. 많은 이들과. 그런데 누구와 식사를 하느냐? 그 시대에 유력한 사람들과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나 세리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세리 마태도 불렀지 않습니까? 그 세리도 주님이 부르셔서 그들과 함께 식사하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비난하고 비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신은 세리와 죄인들과 먹는 것을 왜 즐겨 하시느냐, 왜 먹기를 탐하냐 하는 비난과 비판을 쏟아냅니다. 그렇게 자신을 비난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연약한 자를 부르러 오셨다는 겁니다. 죄에서 구원받아야 될 자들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연약하고 약하고 죄 가운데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한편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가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나의 연약함 때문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죄 가운데서 정말 외롭게 떨어져 있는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식사하시고 우리와 기꺼이 그 낮은 자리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곳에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하기에 여러분, 내가 죄인 되는 게 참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나의 죄인된 본성을 보는 게 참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깊은 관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러한 연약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 하는 것을 깊이 깨닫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 앞으로 더욱 나아갈 수 있는 기회와 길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비판하면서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며 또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참 그러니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책잡으려는데 혈안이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 그 가르침의 놀라운 것들에는 관심이 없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책잡고 내가 꼬투리 잡을까에만 모든 것이 관심이 집중돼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이 놀랍고 그 가르침이 놀랍다면 정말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무슨 역사를 하는가? 내가 자, 자세히 다 바라다 보고 내가 알고 있는 신학적 지식으로 그것을 바라다 보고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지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것인데 온통 예수님을 잡기 위한 것에 혈안이 되어서 그들의 모든 마음과 행위는 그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것에 포커스가 맞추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고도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참 불쌍한 인생이 되는데요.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내 마음이 어떤 한 곳에 너무나 집중되고 집착되어 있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어떻게 힘을 쓸지 계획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알아가고 가르침을 배워가는데 힘쓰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 질문은 내 삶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얼마나 더 가까이 할 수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마가복음 새해 들어서 마가복음을 쭉 보면서 가장 좋은 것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알아갈 수 있어서 너무 좋다는 것인데요. 어, 찬양 예수 예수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든 새문안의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배우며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가르침으로 새 힘 얻는 하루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